개인 장비의 소소한 리뷰, 개소리뷰. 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아. 오늘 개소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다이와의 토너먼트 이소원투 오천오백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서 구매가가 가장 비싼 제품입니다. 사 년 전에 구매를 했는데 왜 샀는지 모르겠어. <laughs> 어쨌든 다이와에서는 가장 상위 트림 하이엔드 모델에 토너먼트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 녀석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토너먼트 이소 원투, 이소 원투 중에서는 가장 최상위급 모델이라는 거죠. 이소 원투는 이소가 갯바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갯바위 원투 낚시에서는 다이와에서는 최상급 모델입니다. 저는 사 년 동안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사용감도 상당하고 배한테도 한번 끌려가서 침수가 됐었던 슬픈 추억이 <laughs> 있는 릴인데, 간단하게 페이퍼 스펙을 먼저 알아볼게요. 페이퍼 스펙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은 칠 플러스 일 개, 기어비 삼 점 오 대 일, 많이 사용하시는 스핀파워랑 똑같죠. 라인 retrieve 칠십오 센티미터, 최대 드랙 십오 킬로그램, 무게는 사백구십오 그램입니다. 오백이 조금 안 돼요. 거기에 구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아마 칠십만 원 정도, 인터넷으로 사시면 요즘에 칠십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먼저 이 페이퍼 스펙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릴이 비싼데도 불구하고 호불호를 좀 타는데, 그 호불호가 페이퍼 스펙에 있는 바로 라인 retrieve입니다. 라인 retrieve가 칠십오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릴 자체가 삼 점 오의 기어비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라인 retrieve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일반적인 원투 낚시를 할 때는 굉장한 피로감을 줍니다. 이 릴과 함께 가장 구매를 고민하시는 릴이 아마 시마노의 스핀파워인데, 스핀파워 같은 경우에는 라인 retrieve가 팔십사 센티미터예요. 얘보다 구 센티미터가 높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스핀파워가 백 미터를 캐스팅을 하고 회수를 할 때 백십구 바퀴만 돌리면 되는 거를 얘는 백삼십삼 바퀴를 돌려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원투 낚시를 할 때 캐스팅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투 낚시를 하면 할수록 굉장히 피로감을 주는 retrieve를 가지고 있는 릴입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선택을 좀 꺼리기도 하고요. 어쨌든 저는 이거를 보유를 했었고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그 retrieve에 대한 느낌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 핸들을 빠르게 안 돌리면 봉돌이 다시 바닥에 걸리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도 합니다. 아, 이게 봉돌이 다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이 생각이 많이 들어. 그래서 그거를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몸이 뭔가 피로해지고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다이와 릴의 뭐 특징인지 모르겠지만 쓸수록 핸들에서 유격이 조금 발생을 합니다. 유격감이 조금 있는 편이고, 애초에 가격대가 비싼 릴이기 때문에 수리비와 오버홀 비용이 다른 릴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입니다. 제가 배가 이 릴을 끌고 와서 아예 침수가 됐어요. 그래서 아예 침수가 된 거를 건져서 오버홀을 보냈는데, 오버홀 기간이 오 주, 일본에서 베어링이랑 다 시켜야 된대. 그래서 그게 시키는 기간이 한 사 주, 그리고 뭐 택배 왔다 갔다 하는 기간 일 주, 수리 기간 해서 오 주가 걸리는데, 오 주 걸리는 건 괜찮아. 근데 그때 수리비가 십사만 원이 나왔습니다. 에케 두 대 값이 상당하죠. 제가 이걸 일반 원투 낚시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점을 조금 말씀을 드렸고, 이제 디자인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위에 보면은 에이티디 auto drag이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풀에도 최상급답게 토너먼트가 기입이 되어 있고, 뒤에도 토너먼트 기입이 되어 있고, 기어비 삼 점 오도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저 이거 오늘 리뷰하면서 알았는데 이게 Made in Japan이 아니네요. 토너먼트인데 좀 어이없네. <laughs> 아, 그 에이티디 같은 경우에는 이 드래그이 평소에 일반적으로 유지가 되다가 고기가 치고 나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드래그이 강하게 잠기는, 그러니까 고기에 대응을 하는 그런 드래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일반 원투 낚시에서는 꽉 잠그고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할 일이 없다는 점. 핸들 노브의 디자인은 요렇게 생겼는데 약간 소떡소떡에 소세지처럼 생겼죠. 그립감은 괜찮아요. 제가 이걸 사 년을 써 쓰면서 그립감이 불편하다고 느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에어로터, 에어 베일 뭐 이런 잡동사니, 다이와의 잡동사니 기술들이 다 반영이 되어 있는 릴이고, 어떠세요 디자인? 괜찮아요? 제 기준에서 확실히 이게 십칠 년도에 나온 거라 조금 촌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요즘에 나오는 이십이 뭐 시마노 그 하이엔드 릴들 디자인 끝장나던데요. 그러면 다음으로 이제 한번 스풀 한번 빼볼까요? 스풀 빼기 전에 드랙 소리 한번 들어볼까? 드랙 소리가 좀 작네요, 확실히 얘는. 드랙 소리 들어봤고, 이제 스풀을 빼게 되면 이 스풀의 권사량이 어마무시합니다. 보시면은 피 오호가 삼백 미터가량, 피 오호가 삼백 미터가량 감기고, 어, 시마노의 액티브 캐스트 천팔십과 거의 비슷한 권사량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대물을 대응하는 릴이기 때문에 두꺼운 원줄을 사용해야 돼서 높은 권사량을 가지고 있고, 이 스풀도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에서 사면은 십사만 원 그 정도 합니다. 근데 토너먼트의 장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이와의 삼십오 밀리미터 스트로크를 가진 원투릴 어지간한 거랑은 스풀이 다 호환이 돼요. 심지어 크로스캐스트랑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스풀을 여분으로 사용할 때 꼭 토너먼트의 스풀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 어, 장점을 오랜만에 얘기한 것 같네. <laughs> 다시 바디를 보면 이제 뒤에 역회전 방지 레버는 뒤쪽에 위치를 돼 있고, 사용 조작감은 좋은 편, 좋은 편입니다. 그럼 이제 바로 릴링감 바로 볼게요. 이제 릴링감. 릴링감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지 않아요. 칠십만 원짜리 릴인데? 라는 생각 들고, 스파보다 안 좋습니다. 스파가 훨씬 부드럽습니다. 이거는 제가 둘 다 돌려봤기 때문에 스파가 부드럽다는 건 확실하고, 근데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이소 원투고 갯바위에서 대물을 상대하는 그런 원투 낚시를 할 때는 스파보다는 이게 훨씬 릴링이 수월하다. 릴링감을 제외하고 릴의 힘 자체는 토너가 더 좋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일반적인 원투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강한 힘보다는 릴링감이 좋은 게 낫지 않을까요? 사실 제가 이거를 사 년을 가지고 있었는데 잘 안 들고 나가요, 사실. 어, 난이가 이제 갯바위에 들어가자, 갯바위에서 감성돔 대상하자, 그때 가끔 가지고 가고, 그 위에는 들고 나간 적이 잘 없어요. 손이 좀 안 가. 보통 시마노의 스핀 파워를 원투낚시 종결 릴로 많이 고민들 하시고, 그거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이와의 토너먼트 이소 원투까지도 고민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 가-, 현재 가격으로는 스파가 조금 떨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토너 한 대 값이면 스파를 두 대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토너가 과연 스파 두 배 가격만큼의 성능을 뽑아내 줄 수 있냐 라고 묻는다면, 제가 봤을 때 육지에서만 낚시를 하시면 그 성능을 뽑아낼 수 없습니다. 스파면은 충분해요. 스파도 뭐 과하죠, 과하죠 사실. 저는 조금 저기어비의 릴들을 사실 좀 선호하지 않고 삼 점대 기어비의 릴들을 애초에 선호하지 않는 것도 있기 때문에 스파도 과하고, 사실 사 점대 초반의 기어비를 가진, 아니면 사 점대 중반까지도 그런 원투릴이 더 낫다고 봅니다. 육지 낚시에. 물론 본인이 대물 원투 낚시를 주종목으로 하시거나 대물 원투 낚시를 가끔 갈 때 필요한 릴을 사야겠다 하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추천은 안 해요. 누가 토너를 산다 그러면 저는 말릴 것 같아. <laughs> 여기까지 오늘은 토너먼트 이소원투 오천오백 다이와의 제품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한 줄 개소리, 오늘의 한 줄 개소리는 자동차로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선 람보르기니도 삼십 킬로미터로밖에 못 달린다.